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안 먹을게요. 쉔 두 마리? 환영 칼날 나올 수 있나 그러면은? 숲지기도 들고 갈만하고요. 아, 이자 한 푼도 못 받겠는데? <laughs> 이거 들고 가고 싶은 애들이 좀 많네요. 순교자, 초월, 오른 아이템 하나 먹읍시다. 딱히 영상각이라고 할 만한 게 없어가지고 지금. 은빛 여명 이거 보시면은 공격력이 165나 올라가거든요. 나르덱으로 갔을 때 이거 굉장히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나 아까 나르덱 없지 지금. 아, 환영 칼날 쉔덱 하나 있는데 혼령덱이랑 나르덱은 안 겹치겠지 설마. 에이, 믿을게. 안 겹칠 거 믿는다. <laughs> 그래서 아무튼 이게 그 나르가 이게 공속이 0.5로 고정이 돼가지고 공속이 진짜 느리긴 하거든요, 이걸 주면은. 근데 한 대 한 대가 공격력이 165가 올라간단 말이죠. 이게 진짜 엄청 세지는 거예요 이게. 그리고 CC기 아예 면역이 된단 말이죠. 아, 근데 이거 혼령 때문에 좀 겹치긴 하겠다. 혼령 애들이 겹치겠다, 그쵸? 은빛 여명에다가 피바라기에다가 거결 들어갈 듯? 그래서 아무튼 이게 진짜 좋습니다. 나르한테 갔을 때. 이게 유물 같은 경우들이 아이템들이 약간 특정 유닛한테만 좋고 그런 아이템들이 있어가지고 모르면은 못 쓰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나씩 알아가는 것도 재밌죠. 아, 뭐야 이거. 이겼지? 10원 이자 좋습니다. 챔피언 선택지 2코 유닛 두 마리로 나르랑 킨드레드 노려봅시다 이걸로. 아씨, 안 떴네. 쉔? 아, 저기 왠지 굉장히 빡칠 것 같은데 내가 쉔 이거 들고 가면은. <laughs> 아니, 어쩌다 보니까 제가 쉔이 많아졌네요. 여기 망했다. 인생 망했다 이거. 저도 쉔이 있고 여기도 쉔 이성 있거든요. 일단 갑옷이 있으니까 거결부터 만들게요. 나르. 피바라기가 중요하긴 한데, 아, 망토랑 BF 소드. 아, 거결 나르로 나왔다. 이건 먹어야겠다. 오케이, 다행이다. 나이스. 좋습니다. 일단 거결도 하나 만들어 놓고 피바라기만 가면 되겠다. 그러면 이자는 못 받겠는데요? 야, 릴리안 왜 있냐 여기 근데. <laughs> 아니 이거 주문 습득이라서 이거 릴리아 너무 세질 것 같아. 아니, 근데 이론적으로 나르가 이게 릴리아는 범위 기술이잖아요. 나르가 이론적으로 이제 동등하게 성장했다고 치면 릴리아한테 질 수가 없긴 해요. 그쵸? 어떻게 져 이거? 얘는 스플래시 데미지고 나는 단일 유닛이 센 거라 질 수가 없어요, 이론적으로는. 은빛 여명 나르 지금 벌써부터 센데? 공격력이 이게 진짜 많이 올라가거든요. 그래가지고 구인수 굳건한 심장, 구인수, 아 이거 공속 고정이라 안돼. <laughs> 굳건한 심장으로 갈게요. 나르한테 넣어놓을게요 그냥 일단. 여기 만나면 못 이기겠다 이거. 여기 태불망도 있고 요리기성에다가 여기 너무 앞라인이 든든하거든요. 여긴 만나면 못 이기겠다. 여긴 이길 수 있을 거야. 아, 태불망이 나왔어? 아우, 다 태불망이야 뭐야 이거. 아, 제일 센 애 만났다. 못 이기겠다. 아, 진짜 아쉽다. 아, 이거 4연승 할만도 했네. 까비. 벨트 모렐로의 블루 킨드레드 보면 될 것 같은데 아이템 괜찮거든요 지금 되게. 피바라기 좋다야. 아니, 아이템도 지금 괜찮고 여러모로 지금 굉장히 잘 붙었네요. 이 정도면은 만족합니다. 킨드레드가 이성이 붙어있는 애가 한 명이 있고 리신이 있네 여기는. 아니 뭐야, 사일러스가 있어 무슨. 아니 애들이 다 사기꾼밖에 없는데. 다행히 나르는 빈집이긴 해요. 그래가지고 충분히 괜찮을 것 같아요. 오케이.
아, 위대한 결의? 도박구는 아니고 위대한 결의 그냥 가야겠는데요. 거결을 그럼 하나를 누굴 주지? 레벨업 했어도 됐겠다. 이렇게 하면 레벨업이었는데 누구를 줄까 이거 거결을? 아마도 케인한테 줄 것 같아요. 아우, 모르가나가 나왔어? 아, 이거 숲지기 신드라데 가고 싶다. 꼭 이렇게 안 할 때 이렇게 잘 나오더라고요. 진짜 나 이 게임 미치겠어요. <laughs> 아, 트를까? 위대한 결의에 은빛 여명까지 들어간 나르덱 그래도 하고 싶은데 나르가 또 마침 빈집이라 이번 판이. 일단은 뭔진 몰라도 나르 이성은 일단 붙이고 생각을 해보자. 피바라기도 먹어야 되고 망토 여기서 3코 이성을 준다고? 쓰레쉬 이성이네. 망토 먹으면 일라오이 먹고 신드라 가도 되긴 하는데 블루 만들고. 아, 됐어. 나르덱으로 가자 그냥. 아트록스 사올령 받고. 야, 나르 이성만 좀 붙여줘라 일단. 오케이, 나르 이성 붙었고 좋아요. 킨드레드를 나중에 쓰고 이거 그냥 모르가나로 쓸 것 같아요 이거. 피바라기 하나 가겠습니다. 자, 이러면은 일단 나르는 풀템이 됐어요. 좋아요. 신드라 안 쓸 거고 나르랑 킨드레드 이성. 케인 나오면 킨드레드로 바꿔줄만 한데 케인이 아직 없어가지고 이렇게 갑시다 그냥 일단. 어우, 아이템 빡세다. 야, 쇼진 모렐로 대천사까지 들어간 알룬? 1열 지금 다 근접 유닛들밖에 없어가지고 알룬이 스킬 쓰면 이거 다 맞는단 말이야. 1열 5마리 다. <laughs> 이길 수 있지 나르야. 데미지 개세잖아 너. 그렇지, 돌 한번 던져주고, 그렇지, 때려주고, 그렇지. 진 거 같은데? 이길 수 있냐? 아, 이걸 줘? 아, 나르가 이성이 붙었는데도 이거에 별로 안 세네. 근데 여기도 요네랑 알룬 이성이긴 해요. 여기가 잘 붙은 것도 있어. 아쉽다. 아이템 제거기도 주잖아. 야, 찬란한 피바라기 갈까? 찬란한 피바라기까지 들어간 나르로 가자. 나르한테 저 모든 걸 몰아줄게요 그냥. 도장 가도 좋긴 한데 이건 못 참지. 그럼 은빛 여명에다가 찬란한 피바라기까지 들어가는 거네. 좋은데요? 이론상으로는 지금 나르로 볼 수 있는 최고점인데 이 정도면? 과연 진짜로 좋을까가 문제지. 쌍거결에 피바라기 들어간 케인? 위대한 결이라 거결 그냥 갈까요? <laughs> 거결이 좀 별로 안 좋긴 한데 위대한 결이잖아 나는. 나르가 좀 더 잘 나와줘야 되는데 나르가 잘 많이 안 나오네요. 피바라기랑 거결이랑 거결이랑 피바라기 들어가지고 BF 소드 신체 말고 니코로 삼성 빨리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오른도장 좋은데? 그냥 니코 먹고 빨리 나르 삼성 보자. 한 마리만 찾으면 삼성입니다 일단. 일라오 이성 붙여놓고 뭐 아트록스나 쉔 이런 애들은 안 뜰 것 같아요. 그쵸? <laughs> 뜰래야 뜰 수가 없을 것 같고. 그렇지, 나르 뒷라인으로 침투했고 좋아요. 어우, 나르 센데? 하긴 세야지. 지금 위대한 거리 거결에다가 찬란한 피바라기에다가 오른 은빛 여명에다가 아니 이거는 세면은 노양심이지 안 세면은 당연히 센 게 맞지 이거는. 야, 나르 하나만 줘봐라. 그냥 킨드레드 삼성 안 볼래. 아트록스 일단 들고 와. 아니 근데 이거 니코 하나만 받고 하고 싶은데 reroll 딱 한 번만 더 쳐보자. 아니 한 번만 더. 딱 한 번만 더. 아니 그냥 띄울게요. <laughs> 오케이, 삼성 나르 이제 레벨업 할게요.
오케이. 아, 나르 삼성 좋다. 모렐로 셔틀을 킨드레드 말고 모르가나로 써도 되니까 모르가나로 쓰자 그냥. 그럼 이 조합에서 이따가 조합을 어떻게 짜야지? 하도 나르덱을 오랜만에 해가지고 일단은 모르가나 대신에 원래 킨드를 모르가나를 원래 안 쓰는구나. 케인을 쓰면서 지팡이부터 일단 먹읍시다. 나이스 나이스. 야, 이러면은 일단은 저기 모르가나한테 모렐로 주고 쓸게요. 모르가나는 뭐 언제든 팔 수 있으니까 쉔은 이거 뭐 견제의 의미도 있고 그냥 들고 갑시다. 레벨업 치고 뭐 하나 뭐 늘 거 없나? 쉔 하나 더 넣을까? 뭐야 이거 케인 이성이 왜 있어? 아, 사후지원. 아니 잠깐만, 거학이 있는데요 이거? 찬란한 거학인데 그냥 거학도 아니고? 근데 나르가 너무 센데요? <laughs> 야 뭐야 이거 케인 이성 케인에다가 야 케인 5마리다 이거 큰일났다. 케인 못 찾겠는데? 아무튼 와 이거 뭐 찬란한 거학 들어간 이성 케인이 때리는데 뭐 나르가 죽을 생각을 안 하네. 그냥 너무 튼튼한데? 좋아요. 일단 케인 여기 말고도 쓰는 애 있냐? 여긴 아니고 여기 5마리랑 카이사가 이성이 붙어있네. 여기 모르가나 2마리 있고 쉔 여기 쉔 삼성 못 띄워요 이거. 쉔이 너무 많이 겹쳤어. 쉔 절대 못 띄웁니다 저기는. 쉔 빼고 현자 들어가도 되겠다. 이현자 받아도 되겠는데? 일단 쉔 만났습니다. 여기가 지금 제가 여기가 주의 깊게 제 필드를 안 보면은 쉔이 그냥 이성 한 마리 있는 줄 알 거예요. 근데 <laughs> 자세히 보면은 쉔 6마리입니다. 쉔 이성이 2마리가 들어가 있어요 제 조합에 지금. 일종의 페이크랄까? 그치. 야야야, 아 이거를! BF 소드? 쇼진 갈 것 같은데 그냥. 오른? 이러면은 8레벨 7만한데 사숲지기 들어갈 만하거든요? 쇼진으로 가자. 그리고 아 이호는 굳이 필요 없잖아. 대천사 총검 망토 가고일. 대천사 가자. 모르가나. 나르 이거 혼자서 안 돼요 이거. 졌네요. 세긴 한데 혼자서는 안 돼 이게. 어? 어? <laughs> 야 이거 몇 대 몇을 이긴 거냐 이거? 뭐야? 전혀 기대를 하지 않았는데 이걸 이긴다고? 하긴 이게 내가 지금 말도 안 되는 나르긴 해요 이게 지금. 이렇게 갑시다. 아이템 이겨서 50원 이자 받고. 아 근데 케인은 어떻게 됐지? 아까 5마리 들고 있던 애? 케인 6마리 됐네? 아니 이거 렉사이를 빨리 갈라줘야 되는데 이거 케인이 지금 6마리가 풀려서 8렙 reroll로 죽어도 안 뜰 것 같은데 그냥 9레벨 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여기를 견제를 하려면은 나도 reroll을 쳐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지금 혼령 유닛들도 다 지금 기대값이 너무 낮아가지고 reroll 기대값이 쉔 뭐야, 아마 안 뜰 것 같긴 한데 아 어떡하지 이거? 모르가나라도 보고 reroll 치면 괜찮을 것 같아. 하나 그리고 이성 붙은 애 한 명 더 있었는데 4마리가 풀렸네. 모르가나도. 모르가나 4마리에 케인 6마리 풀렸거든요. 아 이거 안 떠. 내가 봤을 때 가야 될 것 같아요 9레벨. 모르가나랑 케인이 너무 많이 겹쳤어요. 이거 어차피 안 뜰 것 같습니다. 그냥 이거 9레벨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어쩔 수가 없다. 이거는 안 뜰 것 같아요. 아, 이 좋은 쌍고글의 피바라기가 렉사이에 들어가 있네. 1코 2성 렉사이한테. 야, 이거 이길 수 있지? 나르. 그렇지. 아, 데미지 진짜 세다 근데. <laughs> 아이씨. 와, 미쳤다. 와, 그냥 신인데 이 정도면은? 반각템이 너무 많이 나왔다. 저 이거 수호자의 맹세 오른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저것도 뺏겼어? 아, 모렐로 치감이 이미 있어가지고. 아, 아이템이 너무 별로다. 야, 여기는 찬란한 모렐로가 있는데 모렐로를 왜 또 먹지? 뭐야 이거. <laughs> 야, 3모렐로 뭐냐? 아, 모르가나 페어면은 이거 reroll 칠만한데? 잠깐만. 너무 좋은데요? 모르가나 이성 붙은 거? 9레벨 갑시다 이대로. 라위를 그냥 킨드레드 줘야 될 것 같아요. 이거 거결 쌍거결에 피바라기 들어갈 것 같아요. 케인이 나와도 그냥 라위 킨드레드 줄게요. 아, 모르가나 이성 붙은 거 진짜 좋다. 이거 말이 안 되네. 지금 4마리인가 겹쳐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뜰라고 하면 뜬다니까 그냥. <laughs> 이게 와, 일직선 다 날라갔어요 나르가. 이게 뜰라고 하면 떠 그냥. 확률이 의미가 없는 게임이라니까 이게. 아, 나르 진짜 세다. 죽음의 저항 있는데도 그냥 녹아버리네. 와, 이거 내가 지금까지 본 나르덱 중에 제일 센데요? 아, 이거 무조건 승리지. 아, 근데 크립전이라 <laughs> 이것도. 하필이면 크립전에 이거를 내가 승리할 거야. 근데 웬만하면. 케인 좋다. 지금 근데 나르 원맨 팀이라 케인 들어가는 것보다 일단은 이게 나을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갑시다. 만났네요. 케인이 지금 여기 케인 삼성에 모든 걸 걸었는데 피가 지금 16이거든요. 여기 잘하면 죽을 수도 있겠는데? 나르가 이거 이겼잖아. 케인. 나르가 이거 이기잖아. 그렇지. 케인 죽었고. <laughs> 아니, 찬란한 거학이 들어가 있는 케인이 상대가 안 된다니까 나르한테. 죽었네. 들어가시고요. 와, 이거 미쳤네 그냥. 자, 이제 9레벨 봅시다. 아지르나 렉사이 하나만 주면. 쉔이 왜 삼성이 붙지? 아지르나 렉사이 하나만 주면 안 될까? 아, 제발 하나만 주면 안 될까? 일단 6홀령이라도 받아야겠다. 딱히 땡기는 게 없네요. 쉔 삼성이니까 가고일 하나 줍시다 그냥. 아, 쉔도 삼성 붙었고 너무 좋은데? 이거 봐, 케인이 죽어버린다 이거. 이성이 안 붙어가지고. 근데 얘가 본체야. 나르가 본체야 이거. 그렇지. 돌 던지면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laughs> 6홀령으로 그냥 갈까? 6홀령에 사숲지기 받으려면 레벨업을 하나 더 쳐야 되는데 10레벨을 가야 되는데요. <laughs> 근데 일단 케인 이성은 붙여야 돼. 모르가나에 왜 자꾸 나오는 거야? 케인 이성 하나만. 그렇지, 됐어 됐어. 할 거 다 했다. 요네랑 알룬 삼성 보고 있구나. 아이, 뭐 질 수가 없어요. 그냥 이대로 가면 돼. 지고 싶어도 질 수가 없습니다. 제 조합은 이제. 일라오인 삼성각 안 보이지. 일라오인 버리고. 아니, 뭐 어떻게 잡을 건데 이거 나르. <laughs> 어떻게 잡으실 거냐고요. 나르 절대 안 죽어. 잠깐만요. 잠깐. 지고 싶어도 질 수가 없. 야, 여기 9화명이냐 설마? 아니 6화명인데 왜 이렇게 세? 아니 이거 사숲지기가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그 아지르나 렉사이 좀 하나만 줘봐. 혼자랑 아니 버그인가? 왜 안 뜨죠 이거? 모르가나 삼성은 안 뜰 것 같고 일단 버리고 오른쪽으로 도망갔습니다. 아니 이 value로 지는 게 말이 안 되는데. 그냥 여기 뭐 구화명도 아니고 그냥 육아명인데. 그렇지, 이기는 게 맞지. 그렇지, 오른쪽으로 바꾸니까 배치 바꾸니까 이기네요. 이렇게 배치가 중요한 게임이라니까. 야, 숲직이나 혼령 상징을 하나만 주면 안 되겠니? 아씨, 천개 상징을 주고 있네. 완품 아이템 저거 좋다. value 확 뛰겠다. 라위가 있는데 저녁 갑줄 가야 되네. 아지르 나왔는데. 진지하게 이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진지하게. 보물상자 네가 죽고 라위 있는데 저녁 갑줄 하나 더 가야 되네. 어쩔 수 없어요. 괜찮아 괜찮아. 보물상자로 완품 아이템 3개 들어가면은 이게 또 무시 못하거든요. 말도 안 되거든요. 저 value가 완품템 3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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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안돼 안돼. 이제 알룬 삼성 붙여와도 내가 질 수가 없어 이제. 그치? 어? 아니 저거 암영 처형이 미쳤네. <laughs> 잠깐, 여기서 혼령을 내가 빼는 게 뭐가 있을까? 파수꾼을 뺄까요? 아트록스 삼성이라 파수꾼 빠지더라도 이거 그냥 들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니 이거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일단 얘 죽이고 오른이랑 아트록스한테 템 들어가지고 무조건 이기지 이거. 내가 질 수가 없지. 진 것 같은데 이거? 아 이거 초월이 진짜 세구나 이거. 암영 처형이랑 맞물려가지고. 아니 이거 큰일났네. 어떻게 이겨야 되지 이거? 왼쪽에서 깎아먹어 들어가면 나르가 먼저 죽어버리던데. 아 배치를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얘는 나르랑 같이 다녀야 되거든요. 이러면은 차라리 이렇게 가고 50을 죽이고 가골 들어간 쉔만 이거 얘네 맞아주고 나르를 한 칸 더 바깥에 놓을까요? 아 저거 왜 저렇게 세냐? 아지르 이성 좀 붙여주면 안 되겠니? 아이씨 안 된다네요. 알룬 삼성까지 붙었네. 이온 하나 들어가고. 아 진짜 진짜 진지하게 이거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쉔이 조금 맞아주고. 아 이게 돌을 또 사일러스가 피해버리네 왼쪽 배치라면. 야 이거 나르가 확실히 약해졌구나. 이렇게까지 해도 지네. 와 엄청 대단한 거 없이 그냥 평범한 암영덱인데 육암영덱인데 지금 보시면은 배치 뭔 짓을 해도 못 이기네요. 나르덱으로. 나르가 좀 많이 약해지긴 했다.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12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